예수께서 이 처음, 이 처음 표적, 그렇죠. 이 처음 표적, 사인. 무슨 표적입니까? 메시아 표적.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사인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 행했다. 그 영광이 제자들을 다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도록 그렇게 믿었다. 그 얘기예요. 갈릴리 가나 잔치를 다 알아요. 우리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여러분 생각. 나타낸 영광이 뭐냐 물으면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알아도 아는 게 아니죠. 물로 포도주 됐다. 그거는 영광하고는 아주 거리가 먼 겁니다. 영광하고는 거리가 아주 멀리 멀리 있는 영광의 깃털만한 것이지, 그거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본 건 아니에요. 그 사인이 뭔가? 많은 신학자들이, 많은 신학자들이 이 성경에 대하여 한 번도 제대로 정의하지 못하고 물로 포도주 만들었다. 근데 그 얘기만 해서 교인들이 그리 말하고 있어요. 학자들 가운데 가장 권위 있는 세계적인 해석학자 가운데 매튜 헨리라는 그런 그 목사들이 다 그 사람 뭐 해석지 보고 다 설교를 해요. 그 사람 보고 해요. 그 사람이 성경을 보고 이렇게 말해요. 어, 예수님이 말이요. 그 잔치가 다 끝나가는데, 아, 포도주 만들려면 단지 하나도 충분할 건데 여섯 단지 물을 딱 채웠잖아. 아, 예수님 너무했어. 예수 너무했어. 그 다음에 뭐, 그 좀 뭐, 좀, 뭐 잔잔한 학자들은 다 놔두고 세계에서 최고의 거대한 학자가 그리 정의를 했어요. 예수님 너무했어. 웃긴다 그 말이죠. 예수 모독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왜 웃깁니까? 잔치 다 끝났다니까. 이제 곧 끝날 잔치에다가 항아리, 여섯 항아리에다 물을 가득 채워놓고 그걸 떠먹이는데 왜 그러느냐 그걸 몰라. 그걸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을 안, 나도 그동안에 그걸 몰랐어요. 성경을 보다 보다가 하, 나타낸 영광이 뭐냐 많이 물었다고. 내가 목사들 만날 사람마다 영광 나타냈는데 그게 뭡니까 모르니까 뭐 그게 무슨 어, 뭐 기적이, 기적은 뭐 영광 기적은 많은데 뭐 기적, 죽은 사람 사는 것도 있는데 기적이 여러 번 있는데 무슨 기적. 아, 성경 운동이 다 눈 뜨고 다 나오고 기적이죠, 기적이죠.
기적 영광입니까? 기적이죠. 그런데 똑똑한 목사님들 중에 젊은 사람 중에 공부 많은 사람 보고 또 물었어요. 영광이 나타났는데 영광이 뭐냐 모르니까 막 신학적으로 막, 막, 막 머리 지가 나도록 설명하길래 됐다고 됐다고. 영광이 그렇게 않을 거라고 간단할 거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광을 한번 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봅시다. 봅시다. 예수님이 포도주가 모자랄 때 갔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이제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그랬으니까 아직은 있었어요. 거의 다 끝나갈 때 갔어요. 어머니가 가까이서 와서 신고하고 한 얘기 다 하잖아요. 예수님 내려가서 어머니 나하고 아무 상관없이요. 그 내 할 일 아니에요. 어머니가 바라는 건 내 때가 아직, 아직 뭐 포도주 마실 때는 아직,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 그 얘기 그래 끝내버렸어요. 그리고 하인들을 불러다가 항아리에 물을 채운대. 이거는 얼토당토 않는 엉, 엉터리 짓입니다. 왜? 거기 물 넣을 시간이 아니에요. 물 필요 없어요. 지금 물 필요 없어요. 잔치가 다 끝났는데 물은 필요 없는 시간이에요. 그렇게 아주 다르게, 아주 다르게 그 물을 넣으면 용도가 달라요. 그 물은, 그 물은 먹는 물하고 전혀 관계 용도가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인식이 다르고 약속이 다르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여러분. 하인들이 얼마나 쉬워요. <laughs> 물 힘이 듭니까? 돈이 듭니까? 물 다 채웠어요. 여섯 항아리 물이 가득 찼어요. 잘 보세요. 여섯 항아리 물이 가득 찼어요. 그게 뭐냐, 그게. 그게 뭐냐 말이요, 그게. 여섯 항아리 물이 가득 찼어. 아무 설명 안 해도 하인들은 압니다. 뭡니까? 잔치가 시작될 때 그렇게 합니다. 그 잔치에 처음 시작할 때 그렇게 물 가득 채워놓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 좀 이제 물을 이렇게 비누성이 아니거든. 술을 적셔서 이렇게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물이 하루 좀 가면 한 이 인치쯤 내려가, 이틀 사 인치 내려가, 물이 다시 내려가요. 예수님 갔을 때는 물이 한, 한, 한 육 인치 내려갔을 때가. 그리고 물이 바닥에 가야 돼.
그 가득 찾는 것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모습이에요. 예수님의 잔치가 이제 끝나가는데 다시 잔치를 제일 먼저 시작하는 처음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잔치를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모습으로 딱 돌려놓은 거예요. 그 뭐 필요한데? 여러분, 저 그 뭐 필요한데? 어, 아무 필요 없죠. 다 지나갔는데. 근데 예수님이 처음으로 돌려놔요. 처음 모습 딱 돌려놨어요. 뭐 하게요? 아무 소용없지요. 잔치 끝나가는데 그게 못합니까? 그럴 때 포도주가 이제 모자라던 포도주가 똑 떨어졌어. 한 방울도 포도주가 없어져. 물을 딱 차보냐. 처음 모습으로 돌아갔을 때 포도주가 딱 떨어졌어. 포도주 어디 갔냐? 그럴 때 예수님이 그래서 요거 떠다 주라 그랬어. 요거 처음 있던 그거. 이제 처음 모습 고기를 물 떠서 주고 그때부터 잔치가 좋게 좋게 끝이 나는 거예요. 저 가득 채운 걸 갖다가 처음 모습, 그게 알파예요. 이 장면에 요한이 있었어요. 그 요한이 있었어요. 요한이 제 계시록 제일 끝에 예수님 요한 보고 나는 알파지, 나는 오메가지, 나는 처음이지, 나중이지, 너 알잖아, 너 봤잖아. 예수님은 알파요 오메가라는 실체를
아멘.
이론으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어떤 학문으로도, 어떤 논리로도, 어떤 철학으로도 그 알파 오메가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알파는 알파벳의 제일 첫, 첫 이니셜이고 오메가는 제일 마지막 이니셜이에요. 그걸 같이 놓으면 아무것도 단어도 안 돼요. 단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또 갖다 놓을 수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고 알파, 이 처음이지. 알아, 하인들 그걸 알아요. 이 처음에 그랬어, 자기들이. 그 한 번밖에 안 해요. 그러면 끝이 아무것도 없어져요. 그 끝은 없, 그 한 번으로 끝나는 거거든. 예수님은 다시 처음을 살려내서, 처음을 살려놓고 끝을, 처음은 좋은 걸 내고 끝, 나중에는 낮은 것을 내요. 그게 잔치의 보통 형식인데 처음은 좋은 걸 냈는데 마지막 낮은 것을 낼 수도 없는 잔치야. <laughs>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처음 좋은 거 나오다가 조금 조금 내려가다 나중에 낮은 것을 내는데 이 잔치는 낮은 것조차도 없는 잔치야. 그리 거들난 거지. 끝이야. 근데 예수님은 그 처음 것을 가지고 마지막 것을 만들어내는 하, 모든 인생은 뭘 합니까? 마지막을 모릅니다. 이 잔치가 마지막 올 줄 모르고 잔치를 하다 보니 끝이 났는데 우리 인생은 마지막을 누가 알아요? 자기 마지막을 누가 알아요? 내 미래를 뭐, 뭐 어디서 알아요? 모르지요. 예수님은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
아멘.
예수 알파 안에 답이 있었어요.
주여. 아멘.
물 가득 채우니까 답이 있고 길이 있고 <laughs> 포도가 있고 행복이 있고 해결이 있고 모든 게 그 처음 가득 채운 그 알파 속에 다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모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 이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메시아에 대한 사인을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시간적으로 물리적으로 정확하게 만들어서 그 처음을 나중이 되게 하셔가지고 메시아의 것을 이 세상 공개하시려고 수천 년 약속을 미뤄오다가 가나의 혼인잔치에 와서 이렇게 했다. 하도 시시하니까, 잔치가 하도 시시한 집이니까 그까지 그 뭐 있으나 마나한 잔치 같은 거기서 예수님은 이 우주의 가장 큰 비밀을 거기 와서 공개를 하셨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기독교 매력이야. 나는 머리 둘 곳도 없어. <laughs> 나는 명함 졸업장 없어. 나는 라이센스 하나도 없어. 나는 카드 통장 아무것도 없어. 예수님 nothing, 아무것도 없는 데서부터 예수님이 이 우주를 살려내는 법칙을 가나 혼인에서 배워줬다.
주여. 주여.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어린아이들은 그 말을 들을 줄 알아요. 어린아이들은 어메 어메 와, 와 예수님 와 그러는데 어른들은 절대로 안 놀래요. 왜? 워낙 아는 게 많으니까. 그런 빈약한 걸 보고 감동 안 받는데 나 같은 바보 목사는 지금 바보거든. 내가 바보 아니에요, 여러분. 나는 완전히 바보예요. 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공원에 가서 와이프가 옆에 앉아있는 걸 모르고 지나쳐 가니까 와이프가 여보 불러서 가보니까 와이프가 앉았더라고. 안 보이는데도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하, 알파 오메가라는 말은 예수님이 그 나라 말이 아니에요. 자기 나라 모국이 아니에요. 예수님 모국에도 문자가 있어, 말이 있어, 다 있어, 학자가 있어, 다 있어. 그래도 예수님은 희랍어 그릭으로 알파 오메가 그랬어. 왜 그럴까? 그 글자가 알파 오메가라는 그런 글자가 희랍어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알파는 정확해요. 하나, 둘, 셋이야. 오메가는 한 획수로 해가지고 삐링 둘려가지고 옆으로 와서 하나 한 번에 손대 끝내버려요. 근데 알파는 누가 써도 반듯했어요. 그러나 오메가는 내가 써도 열 번 쓰면 다 다르게 써요. 모르죠. 그걸 못 해내요. 내가 스탠리가 그릭 박사 아니야. 아, 스탠리한테 여러 번 오메가를 써보라 했더니 써도 쓸 때마다 달라요. 오늘 얘기해 본 오메가 쓰면 이거 다 달라요. 내가 백 번 써도 나는 백 번 다 다르게 써요. 왜? 그 끝을 모릅니다. 그게 끝이야. 누가 끝을 알아요? 누가 끝을 짐작을 해요? 잔치가 짐작했지 않았던 불행이 닥쳤는데 왜 그 잔치만 그런 겁니까? 아니죠. 우리도 생각지 않았던 것이 얼마든지 올 가능성이 있는데 알파만 확실하면 오메가는 저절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얘기했어요. 몰라. 아멘 해도 믿을는지 아멘 그 나는 나는 못 믿어. 알파. 그래서 나는 문자를 많은 문자를 성하다가 예수님이 알파를 희랍으로 썼을까? 우리나라는 가나다라 마바사 우리는 나는 가요, 나는 하요. 그래 되면 너무 좋을까요? 가나다라 마바사 짜짜까타파. 근데 문자는 하나님의 것이 아닐 수 있어요. 문자는. 그 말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문자가 먼저 났을까요? 말이 먼저 났을까요? 그건 말이 먼저 났죠. 문자 나고 말 난 나라는 하나도 없어요. 말이 있으니까 문자를 만들었는데 말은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아시죠? 바벨탑 이후에 하나님이 다 말을 갈라버렸어요. 한국어도 거기 들어있어요. 말은 하나님 것이에요. 그래서 말로 글을 만들었으니까 글도 하나님 것이에요.
예수님이 자기 나라 말 아닌 그릭을 왜 썼냐? 그건 하나님 말이에요. 한글도 하나님 말이에요. 왜요? 한말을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하나님 만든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이 알파 왜 좋은지 가만 보니까 하나님이 인류를 선택해가지고 인류를 선택해 아브라함을 아버지로 세울 때 아브라함이 알파로 세워요. 뭐 또 그보다 다른 거? 하나님이 인생을 사랑하시는 아가페라는 사랑도 알파로 세워요. 예수님의 사역을 다 마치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를 모아놓고 내 복음을 너희에게 위탁하니까 네가 내 양을 먹이라, 내 교회를 세워라, 지키라, 모든 위임을 사도에게 다 맡겼는데 사도가 알파로 세워요. 아포스톨로스. 그러니까 우리의 조상도 우리의 정서도 우리의 위탁도 전부 알파 알파 알파로 나가는 세계 문자 가운데 그 문자가 제일 주님과 잘 맞는 말이에요. 알파예요. 오메가는 내가 말했죠. 누구도 마음대로 못하는 것이 오메가. 안 되면 해보세요. 안 되죠. 아무리 잘 쓰다 해도 안 돼. 방금 써놓고 다시 쓰면 다시 또 맞질 않아요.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한계죠. 나는 오메가 쓰면 겁이 나요. 이게 어디로 돌아갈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면 틀려. 이쪽 저쪽 안 맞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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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균형이 안 맞고 동그라미가 이상해지고, 아유, 세상의 문자 가운데 제일 희한한 문자가 오메가예요. 획수는 한 번입니다. 한 번 돼서 다 하는데 한 번 내가 되는 획수가 무엇입니까? 원. 이거는 한 번 돼가 가는 획수인데도 어려워. 이게 뭐냐면 예수님은 미래를 책임진다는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는 알파 오메가다. 아, 이건 그날 마태는 그게 없었으니까 마태복음에 이게 빠졌어요. 못 쓰죠. 봐서 쓰지. 못 봤으니까 못 써요. 요한만 봐서 복음서 요한 봐서 요한에게 이 글을 써서 증거하게 하고 마지막 계시록 맨 마지막에 확인하기 위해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이고 나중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무엇 할 때 알파 예수, 잔치도 부부가 알파로 시작하는 부부가 부부예요. 알파 없는 부부는 부부가 될 수가 없어. 뭐를 못 믿어. 못 믿어. 그래서 결혼식도 보면 예수님 오셔서 축복하신 이유가 그런 뜻이 있어요. 물로 포도주 만드는 거, 그거는 기적도 아닙니다. 그걸 기적이라고 가르치면서 기독교의 변화를 역설하면 그거는 기독교를 조롱하는 것밖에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항아리 물을 가득 채우고 없어진 씨작을 찾아주고 없어진 씨를 다시 심어주듯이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상상도 못하는 결과를 도출해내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어마어마한 메시아의 실체를 우리 가슴에 깊이 확실히 품고 알파 예수, 모든 알파 예수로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결과는 그 속에 있고 그 축복이 그 속에 있고 모든 해결이 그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